저 물소리는 총
물가로 가자 가자 낚싯대를 던져 비가 꼬물꼬물 움직여 챔질챔질 해보자. 붕어야 놀자 월하 월척 잡아 대박 예이 물결 따라 춤을 춰 행복한 낚시 시간. 물가에서 노래해 즐거움을 만끽해 함께 손뼉치며 이 순간을 기억해. 햇살 아래 반짝여 물고기들 춤을 춰 낚싯대에 힘을 주어 행운을 잡아봐요.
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성주리낚시터에서 찌탑낚시로 백수를 달성했습니다. 오늘의 핵심은 상황에 대한 대처입니다.
이쪽 걸 찍어야 되겠는데? 한 마리, 두 마리. 여기네. 똑같이 들으니까 콩카게로 바뀌어. 나이스. 어?
이렇게 돌돌돌 얘만 이렇게 말았을 때 얘가 끝까지 잘 버텨줘야 된다고. 음. 그 밑에 귀가 다 보이잖아. 네. 그 상태에서 내가 살랑살랑살랑하면 뒤로 밀려서 얘가 버티고 있어야. 들었으면 좋겠다, 일단. <laughs> 너무 멀어. 딱 그 자리네, 좀 전에 그 자리.
네.
저쪽도 소식이 없어.
버거워하는 찌 표현이 나와 원테이크 찌 오십오 센티미터 삼 그램으로 변경하였습니다.
움뻑한 다음에 딱 보이면 때리는 거야. 이럴 때 이렇게 때리는 거야. 그거 때리는 거야.
나올게. 나오잖아.
아유, 안 돼. 어, 다시.
아, 늦었어.
날아가서 이거. 그러니까 그, 그 뭐냐면 모션을 따라하면 안 되고 저 모션을 편대가 살짝 들렸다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 살짝. 잠깐 가가지고 잠깐 왜
두 마리 잡아줬다.
거기 안 나와? 그래갖고 가가지고 잠깐 앉아갖고 두 마리.
이 영상만 보여줘.
됐다 좀.
네.
어, 나이스.
버거워하는 찌 표현이 나올 때 하단 기물의 무게를 바꾸는 것이 아닌 찌 부력을 조정하는 것도 효과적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
물가로 가자 가자. 낚싯대를 던져. 비가 꼬물꼬물 움직여. 챔질챔질 해보자. 붕어야 놀자 월하 월저.